그들은 어찌 보나에서는 이번 영상을 삼국시대 후반기의 조운이라 평가받는 문앙을 선정하였다. 한 시대를 휩쓸었던 영웅들이 잠들고 삼국시대의 노을이 지는 시점, 위를 넘보는 사마가문에 대항해 맹렬한 활약을 펼쳤지만 시대를 너무 늦게 타고나버린 비운의 용장. 삼국지의 다테마사문의 문앙편 시작해보자. 문앙은 삼국지포에서 데뷔를 한다. 다만 후기의 조자룡이라고 하기엔 능력치는 너무 빈약하다. 특히 팔십일이라는 무력은 참 애매한데 위기의 아버지를 위해 무쌍을 펼쳤다곤 하지만 정작 아버지와 무력이 같다. 저럴 거면 그냥 아버님 본인께서 무쌍을 찍지 굳이 왜 아들을 사지로. 아마 우리는 괜찮아 애는 또 낳으면 되를 게임으로 보는 걸 수도 있다. 일러스트는 사마사에게 기습을 하려는데 지각을 하는 아버지를 기다리며 행복해하는 표정을 보자. 십팔 세 소년의 십팔, 십팔 세가 여기까지 들리는 듯하다. 삼국지 파이브의 문앙은 무력이 구십 대로 올라가면서 그의 용력이 과시된다. 특히도 무쌍을 찍었던 기록을 증명하듯 맹장형 인물에 있어 좋은 특기들을 부여받은 데다 결정적으로 열전에 조운에 비할 정도라고 코에이가 공인까지 해준다. 여러모로 이작의 문앙은 데뷔의 좌절을 딛고 본격적으로 라이징을 하는 시리즈. 일러스트는 지각을 한 아버지가 도착을 하셨나 보다. 강남에 갔다 오셨다고 하는데 찍으라는 무쌍을 안하고 반대로 쌍수를 하고 와버렸다. 십팔 세 소년의 십팔, 십팔 세가 여기까지 들리는 듯하다. 삼국지 식스의 문앙은 맹장형의 기조를 이어간다. 참고로 현재 보이는 능력치창은 제작진이 합성해 만든 자료인데 식스 특유의 성장 시스템으로 인해 능력치가 만개한 문앙을 보기는 쉽지 않다. 이 점은 삼국지의 최후반기 장수들의 딜레마로서 별도로 이 시점 우리는 멋들어진 수염을 달고 인자한 표정을 풍기는 아홉 살의 조방을 볼 수 있다. 과연 초등학교 이 학년의 턱에 달린 리본이 참 앙증맞다. 일러스트는 어처구니를 넘어 당황의 영역이 되었는데 또 아버지가 강남을 다녀오신 모양이다. 이제는 사마씨를 잡고 싶은 건지 샤이니가 되고 싶은 건지 헷갈릴 정도라고. 삼국지 세븐의 문앙은 사춘기에 들어선다. 십팔 세 소년의 변덕이 능력치로 나오는데 지력의 급등은 긍정할 만한 요소지만 무력이 급락하면서 어중간한 B급 무관이 되어버렸다. 이래놓고는 열전에는 조운과 견줄 정도의 실력을 가졌다고 기록해 놓은 걸 보니 마치 넌 좋은 사람인데 왜 여자친구가 없냐고 물어보는 친구를 보는 기분이다. 뺨을 올려버렸는데 갑자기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이 걱정되었다. 일러스트는 날렵한 인상으로 변경되었으나 후기의 주인공급 명성에 비해서 심심한 느낌이다. 아버지인 문흠도 성의가 없어도 너무 없는데 직전까지 강남의 샐러리맨 같던 아버지가 운남의 농부가 되어버렸다. 삼국지 에잇의 문앙은 무력은 조금 오르나 실속은 여전히 B급이다. 특히 전법과 특기를 보면 기록에 명시된 활약만 딱 반영한 것으로 보이는데 담백한 건 좋지만 저런 빈약한 책정은 후기 시나리오의 긴장감을 저해하는 요소로 보인다. 전반기에 그 원술도 기록에 없는 불을 다루고 곽도는 낙석의 달인이 되고 있는데 말이다. 이작부터 문왕의 동생인 문후도 첫 등장을 하는데 메인 인물인 문왕이 저지경이라 문씨 가문 모두가 잡장에 머무는 수준이다. 일러스트는 전작의 재탕으로 의상이 좀 더 표현되는데 식탁보인지 애기 턱받이인지를 달고 나온다. 물론 먹고 살자고 싸우는 거겠지만 항상 먹을 준비를 하고 사는 건 눈총을 받는다. 그리고 드디어 삼국지 나인부터 문왕은 사춘기의 지력상승과 무쌍을 찍었던 무력을 동시에 승화시키며 등장한다. 정사의 내용 반영이 많은 나인의 특성대로 문왕은 후기의 조운이라고 평할 만한 위용을 펼치는데 능력치뿐만 아니라 병법에서도 그의 진면목이 드러난다. 이뿐만 아니라 등장 시기도 보정받으니 그간의 삼국지 시리즈는 문왕의 생몰연도를 의도적으로 변경하여 실제 역사보다 이르게 등장시켰으나 나인에 들어 최소 임관 나이까지 낮춰버림으로써 더 일찍 문왕을 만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나인부터 영웅 집결 시나리오가 생기면서 게임을 통해 역사를 배운 이들에게 문왕의 유명세가 본격적으로 펼쳐지기 시작한다. 일러스트는 본격적으로 주인공 포스를 풍기기 시작한다. 코가 아주 큰데 들리는 소문에 따르면 요강을 매번 파괴해서 기록에도 없던 수군 특기를 받았다는 전설이 있다. 삼국지 텐의 문왕은 지력과 정치는 하락하지만 통솔과 무력이 오르면서 맹장의 자질이 극대화된다. 소수의 병력으로 수만을 휩쓸었던 그 명성답게 특기도 전투보다는 일기토 위주의 책정이 특징으로 오로지 싸움만을 위한 전투병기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다. 자치통감에 따르면 단기 필마로 적진에 달려들어 백 명씩 죽이는 괴력을 수차례 반복했다는 기록을 반영한다면 구십일의 무력도 저평가로 보인다. 일러스트는 후반기의 혼란을 정리하듯 경찰차를 형상화한 듯한 모습이 돋보인다. 마치 경찰이 도둑들을 곤봉으로 혼내주듯 문왕도 위나라를 훔치려는 사마도둑들을 철곤봉으로 혼내준다고. 삼국지 십일의 문왕은 무력을 제외한 모든 능력치가 조정받는다. 물론 십일은 능력치도 중요하지만 적성과 특기가 인물을 좌우하는데 안타깝지만 이 작은 기병의 S 말고는 큰 임팩이 없다. 다른 관점에서 삼국시대 후기의 인물들이 줄어듦에 따라 상대적으로 고평가를 받을 만하지만 의외로 많은 팬층이 있는 영웅집결 시나리오라면 문왕의 평가가 바뀔 수 있는 만큼 최고도 아니고 최악도 아닌 문왕이라 평할 수 있다. 그나마 이 작에서 문왕에 대해 완벽한 걸 하나 찾는다면 열전의 기록. 혹 문왕을 잘 모른다면 저 열전의 내용이 딱 문왕의 일생이다. 일러스트는 마치 태극기를 형상화한 듯한 잘생긴 미남장수의 모습이다. 국뽕을 고취시키려는 의도는 없지만 문왕 정도의 인물이라면 대한민국급은 되지. 무력을 구십팔 정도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참고로 국뽕 채널 아니다. 지력도 한 구십칠 정도 주고 손흥민 화이팅. 참고로 국뽕 채널 아니다. 삼국지 십이의 문왕은 지력만 소폭 오른다. 하지만 딱 하나 대타격 하나만으로 그의 위상은 급등하는데 여러 차례 언급했지만 후기의 인물난을 가장 시스템적으로 잘 활용한 시리즈가 되었다. 좀 더 풀어보자면 문왕이 등장하는 이백삼십육 년 이후 사망하는, 다시 말해 이백삼십육 년 이후 생존해 있는 전 장수 중에서 문왕보다 무력이 높은 장수는 단 한 명도 없으니 문왕의 대타격은 사실 시나리오에서 어떤 부대를 만나더라도 그 효과를 본다고 유추할 수 있다. 게다가 일러스트도 장족의 발전이 일어나니 개요에서 언급한 전국시대의 장수 다테 마사무네와 매핑한 듯한 이미지로 해석된다. 물론 과한 말이라고 말한다면 사과한다. 삼국지 십삼의 문왕은 능력치의 변동은 없지만 충신 특성과 전수특기, 그리고 맹장에 어울리는 적절한 특기의 배치와 기병에 특화된 적성까지 충실한 배치를 받고 전법도 전작의 대타격과 견줄만한 투지용장을 보유하고 나오면서 종합적으로 무쌍난무를 잘 이어가는 모습이다. 일러스트도 전작의 이미지를 그대로 이어가는데 잡고 있는 창을 보니 문왕의 힘이 얼마나 센지 창이 휘어있다. 그만큼 대단하시다는 거지. 코에이의 문왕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다.
삼국지 십사의 문앙은 지력은 소폭 하락하고 통솔과 매력이 오르면서 시리즈가 마무리된다. 과연 후반기의 주인공답게 이렇다 할 부정적 개성 없이 그의 기록을 반영한 긍정적 특성만으로 그가 표현되는데, 전작부터 시작된 조운과의 맥점을 극대화시켜 고유 전법인 용왕매진을 통해 후반기의 조운이라는 평을 매핑시켰다. 거기에 일면식도 없었던 조운과의 친애무장 설정은 덤이다. 일러스트도 전작의 컨셉을 이어가는 모습으로 단기로 적진을 돌파하여 무쌍을 펼치는 그의 괴력을 형상화했다. 별도로 문음도 상당히 강렬한 인상을 보이는데 저 장면은 무용을 펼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다. 칼을 날르는 중이라고. 이렇게 최신작에 다다르면서 문앙은 게임에서만큼은 코에이의 배려를 받으며 저물어가는 삼국지 후반의 에이스로서 자리매김했다. 이로써 영상을 마치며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린다. 예고이자 다음 장수의 힌트를 남겨보자면 이상 그들은 어찌 보나였다.